민생경제 점검회의를 주재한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은 민생경제 대응 플랜 일환으로 지방 건설경기 회복을 꼽았습니다.
시장이 위축되면서 지역경제 회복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에 착수하고 관련 인프라를 신속히 조성하겠습니다.
최 권한대행은 건설시장은 지방 중심의 수주 감소 영향으로 투자와 고용 부진이 장기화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법안 시행에 맞춰 재건축 안전진단과 정비공사 지역 기능을 뒷받침하는 건설업에 비해 이십칠 년까지 약 이천육백억 원을 투입하고 지방 건설 경기 회복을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특히 준공 후 미분양이 증가하는 등 부동산 시장의 위축이 지역경제 회복 지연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우선 지역 투자 활성화를 위해 지역 개발 사업을 확대하고 토지 이용을 효율화하겠습니다.
정부는 지역 개발 사업 확대를 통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나섭니다.
조속히 추가 선정하겠습니다.
부산과 대전, 안산에서 추진 중인 약 사조 삼천억 원 규모의 철도 지하화 사업을 올해 상반기 중 기본계획 수립 착수에 나섭니다. 수도권 경부선과 경인선, 경원선 구간도 관련 지자체와 협의 후 추가 선정하고 그린벨트 해제 총량 예외가 적용되는 지역 전략 사업을 조만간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용인 반도체 산단은 상반기 보상에 들어가 내년 착공에 나서고 고흥 울진 산단은 계획 수립 후 승인 절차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재정 조기 집행을 통한 부동산 시장 회복을 위한 유동성 지원도 확대합니다. 국토부와 환경부는 각각 편성된 SOC 관련 예산을 상반기에 십이조 오천억 원, 삼조 육천억 원 집행하기로 했습니다. 지방 미분양 아파트 약 삼천 호를 엘에이치가 직접 매입해 임대하고 정책금융기관은 건설사 대상 팔조 원 규모의 자금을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주택금융기관이 지방주택담보대출 취급을 확대할 경우 인센티브를 부여하고 삼 단계 스트레스 디에스에이알 적용 범위와 비율을 오는 사월에서 오월 결정해 발표할 계획입니다. 한편 전국 열다섯 개 공항 특별안전점검 결과를 토대로 이천육백억 원을 투입, 이천이십칠 년까지 시설 개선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KTV 신국진입니다.